안녕하십니까, 로또 육사오입니다. 이제 천백삼십칠 회차 로또 분석 첫 번째 시간으로서 먼저 지난 회차의 당첨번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회차의 당첨번호는 이일삼삼 삼오삼팔 사이사사 보너스 번호 일 번이었습니다. 이일삼삼은 지난 회차의 당-, 전전 회차, 즉 이월수였고요. 이일삼삼, 이일삼삼 이월수가 두 개 나왔습니다. 이십일 번은 오구 숫자고 삼십삼 번 이일삼삼 두 개가 이월수로 출연을 했습니다. 저는 이월수와 이웃숫자 패턴에서 이웃수는 음, 최근에 흐름이 한 개에서 두 개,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는 포함이 된다. 어, 그렇게 평균적인 흐름을 보고서 이월수 하나에 이웃수 하나, 이월수 하나에 이웃수 두 개 정도는 음, 가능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실제 나온 것은, 실제 나온 것은 이공 패턴이었습니다. 이공 패턴으로서 어, 이월수만 두 개 나오는 새로운 패턴, 최근에 나오지 않았던 새로운 패턴이 출현을 했습니다. 어, 그동안 잘 나왔던 패턴, 예, 예를 들어서 일일 패턴, 일일 패턴, 이월수 하나에 이웃수 하나, 어, 이렇게 잘 나왔던 걸로 패턴 예측을 했는데, 에, 그동안 한 번도 안 나왔던 이공 패턴, 에, 새롭게 변화된 그러한 패턴이 나, 나왔습니다. 어, 당첨번호가 발표가 되고 나면은, 어, 항상 떠오르는 생각이 생각지 못한 숫자에서 나온다 어, 라고 하는 것들이 참 마음이 안 좋아요. 생각지 않은 숫자에서 나온다. 패턴도 생각지 않은 패턴이 이번 회차에 나왔거든요. 어, 그런데 왜 생각을 못했을까? 생각을 못해요.
어, 평균적으로 기존에 나왔던 패턴의 흐름에 에, 따라가서 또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그 정도 따라가는데, 새로운 패턴, 이웃수가 안 나와버리고 이월수가 두 개 나오는 패턴, 새로운 패턴으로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못합니다. 지난 회차의 낙첨 패턴을 예측할 때 삼, 이, 일, 어, 세 개, 두 개, 하나 이렇게 십 이상의 장기 미출수 구간에서는 하나 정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끝까지 고집을 하고서 한 개만 골라가는 패턴, 그렇게 했는데요. 어, 이러한 패턴을 예측한 것, 한 것도 어, 막연하게 한 게 아니라 어, 확률에 근거한 패턴 예측이었다고 생각은 합니다. 이번 회차에는 삼, 공, 삼 패턴이 나왔는데요. 어, 이러한 그 변화된 패턴 예측을 도무지 못해요. 어, 저도 그래서 참 답답할 노릇이고 그렇습니다. 어, 전, 전전회차에 예, 오일공 패턴이 나왔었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나왔던 걸 보면은 삼이일 나왔습니다. 어, 오일공하고 비슷한 게 육공공이었죠. 육공공하고 오일공하고 한 개 차이이기 때문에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어, 낙첨 십 이상의 개수가 영이 되었을 때 이거는 같고, 그래서 낙첨 십 이상의 장기 밑줄수가 안 나왔을 때 그 다음에는 하나 나왔다. 그 다음에는 하나 나왔다. 이거를 근거로 삼아서 생각을 했어요. 낙첨 십 이상의 장기 밑줄수가 영이 되었을 때 그 다음 회차에는 삼, 이, 일, 육공공하고 오일공하고 좀 비슷하죠. 그래서 에, 육공공 다음엔 삼이일, 육공공 다음엔 삼이일, 이게 평균적으로 잘 나왔던 패턴인데, 에, 따라서 지난 회차에 육공공하고 비슷하게 나온 오일공, 어, 낙점 십 이상의 개수가 영이 되었을 때 그 다음 회차에는 한 개 나왔다. 그래서 삼, 이, 일로 고정을 해서 끝까지 한 개 나오는 게임을 했는데 결과는 예상치 못한 삼공삼이 나왔어요. 그러면 음, 왜 패턴 예측이 빗나갈까? 왜 자꾸 패턴 예측을 하고 어, 짐작을 하면은 빗나갈까? <clears throat> 어, 일 번이 보너스 번호로 나왔고요. 음, 보너스 번호 감안한 이, 이 등 패턴은 삼십 패턴이었네요. 삼십 보너스 번호를 감안하고 삼십. 왜 패턴 예측을 못할까요? 낙점 오에서 구 구간에서 두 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지만 어, 영이 나왔습니다. 영 하나도 안 나왔어요. 낙점 십 이상에서는 하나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세 개가 나왔습니다. 세 개. 낙점 영에서 사 구간에서는 이월수 두 개에다가 삼십팔 하나에서 세 개 나왔고, 개수로 세 개 나온 걸 이것만 맞추고 다른 건 맞춘 게 없네요. 이번 회차에도 이, 육, 삼, 삼, 십삼, 삼십일 네 개 숫자 중에서 하나 정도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짐작을 했는데 한 개 나오기는 했습니다. 삼십삼 번이 나왔죠. 어, 저는 삼십일 번 한 수를 여기서 삼십일 번 한 수를 주력으로 삼아서 한 수 고정으로 잡고 게임을 했는데 이, 육, 삼, 삼, 십삼, 삼십일 이 중에서 어, 삼십삼 번이 나오면서 삼십삼 번은 이월수죠. 삼십삼 번은 이월수이고 어, 삼십삼 번을 선택할 수 없었던 이유가 어, 이월수에서는 하나 나오는 게임을 했기 때문에 이월수에서는 한 개, 이웃수에서 한 개 또는 두 개 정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월수에서는 하나만 나온다라고 못을 박아놓고 게임을 했기 때문에 만약 이십일 번이라면 삼십삼 번이 아니고 삼십삼 번이라면 이십일 번이 아니다, 이렇게 봤기 때문에 이 삼십삼 번은 선택할 수가 없었던 숫자였습니다. 하지만 선택, 선, 어, 답은 저의 선택에 있지 않고 로또 추첨기가 내주는 번호의 흐름에 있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이 생각은 맞다고 주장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하나, 이월수가 하나만 나오는 게임을 했기 때문에 두 개를 선택해서 가져갈 수 있는 여지가 없었습니다. 어, 그러나 이제 어, 두 개를 가지고 갈 수도 있었을지도 모르겠다, 어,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이제 당첨 번호가 발표가 되고 나서는 어, 가령 예를 들어서 이육삼삼, 십삼, 삼십일 이 중에서 한 수 정도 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중에서 유력하다고 생각한 삼십일 번을 가지고 갔습니다. 아, 그런데 삼십삼 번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렇다면은 삼십일 번과 삼십삼 번 두 수를 가지고 함께 붙잡아가는 방법이 있었을 수 있었겠다. 그러면 한 수는 날아가더라도 한 수는 잘하면 붙잡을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지 않는가, 아, 그런 생각이 나중에 이제 당첨번호 발표되고 나서 어, 이제 생각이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제가 낙첨 십 이상에서 낙첨 십 이상에서 한 수를 어, 선택을 할 때, 고수님들의 영상에서 어, 너무 그 흐름, 흐름이 멋져 보이는 좋은 숫자들을 몇 수 골라 가지고 어, 제 게임에 도, 도입을 해서 어, 네, 집어넣어서 생각을 해 봤는데요.
어, 그 중에 가장, 가장 모양이 좋았던 숫자가 십이 번이었고, 저는 그래서 이 십이 번 한 수를 가지고, 어, 게임을 결과적으로 했고, 어, 꽝이 나왔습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꽝이 나왔고, 어, 십이 번 가지고 생각을 할 때 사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한 수가 나올 수가 있다면, 한 수 나올 수가 있다면 십 이상에서는 한 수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모두가 제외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전부 제외를 해서 당첨번호를 모두 싸그리 예, 다 제외를 시키고 게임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운 좋게 맞은 숫자 하나는 오구 숫자 이십일 번 하나뿐이었어요. 어, 나머지는 다 꽝이고, 왜 이렇게 됐는가? 어, 늘, 늘 생각을, 어, 해보는 게, 아니라면, 아니라면 이 네, 네 글자를, 음, 회차가 끝나면 항상 왜 아니라면 이 단어를 쓰지 않았는가, 어, 라고 하는 이제, 어, 반성이 늘 되거든요. 만약 십이 번이 너무 좋아 보이고 멋져 보이지만 십이 번이 아니라면, 아니라면 하고 또 돌려서, 어, 생각을 해볼 수가 있었어야 되는데, 만약 십이 번이 아니라면 하고 십이 번에 대해서 아니라면 하는 게임을 했다면은, 예, 그때는, 어, 주초에 버럭나와라님의 자료에서 이번 회차에는 사십사 번과 사십오 번이 상당히 흐름이 좋다, 어, 이렇게 예, 분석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사십사 번이나 사십오 번이 아니라면 십이 번일 수 있다, 이렇게 가버렸는데, 어, 다시 또다시 십이 번이 아니라면 사십사 번이나 사십오 번 중에 한 수가 있을 수 있다, 어, 이렇게 돌아올 수도 있었어야 된다.
어, 그런 생각이 이제 뭐 게임 다 지나고 나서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예, 처음에는 주초에는 사십사 번이나 사십오 번 중에 한 수가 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했다가, 예, 주중에 중간에 이제 또 다른 고수님의 추천 숫자를 보고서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십이 번 너무 좋다. 나도 오랫동안 기다려, 기다려왔던 숫자이기도 하고 너무나 숫자가 좋은데, 예, 십 이상에서는 한 개밖에는 나오지 못한다. 그렇다면 십이 번이라면 나머지는 전부 제외를 시켜서 볼 수가 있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싸그리 제외를 시켰는데 십이 번이 아니라면 그때는 사십사 번이나 사십오 번 중에 한 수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한 수라도, 한 수라도 어, 챙겨갈 수 있는 여지가 있었을 수가 있겠다. 어, 지금까지 오랜 동안 로또 공부를 하-, 하면서, 어, 아니라면 이거를, 아니라면 이거를 꼭 해봐야 되겠다 하면서도, 어, 또 지난 회차에는, 음, 아니라면 하지를 못했고, 어, 생각이 굳어져 버렸던 것 같습니다. 어, 아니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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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면을 하지 못하고 너무 좋아 보이는 숫자, 너무 좋아 보이는 패턴의 흐름, 예, 그런 것에, 예, 생각이 점점, 예, 고착이 되어 버렸던 것 같다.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생각이 딱 이렇게 붙어버렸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기본적으로 틀이 잘못되어 있었기 때문에, 예, 틀은 결과적으로 삼공삼, 틀은 결국 삼공삼이 패턴이 나왔는데, 제가 붙잡고 간 틀은 삼이일이었어요. 삼이일. 삼이일이 확률적인 출현을 했던 그런 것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로또는 역시 확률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로또 마음이다. 로또 마음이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어, 그런 가운데서라도 삼, 이, 일 패턴을 설령 가져가더라도 어, 아니라면, 아니라면을 활용해서 어, 한 수 챙길 수 있었다면 어, 나름대로 그냥 어, 조금 기분이라도 조금 더 좋아질 수 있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결국은 아니라면 아니라면 이거를 결국에는 또 하지 못했구나 라고 하는 거, 아니라면 아니라면을 잘할 수가 있어야 되겠다. 아니라면을 잘할 수 있어야 되겠다. 어, 결국에는 이제 복귀의, 복귀의 결론은 아니라면 이거를 좀 잘할 수 있어야 되겠다. 주말까지 뭐 한 조합을 만드느라고, 한 조합을 찾아보느라고 신경을 쓰긴 썼는데, 하지만 음, 최종적으로 한 조합을 만들었다면 그거에 대해서 아니라면 하고 아니라면 하고 어, 부정을 해볼 수가 있었어야 되겠다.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늘, 음, 늘 생각을 해보면서도 어, 지난 회차, 지난 회차에 예상을 했던 어, 삼, 이, 일, 지난 회차에는 음, 낙첨 십 이상의 개수에서 어, 안 나온 다음에는 하나 나오더라, 하나 나오더라 라고 생각하면서 이와 똑같이 삼, 이, 일을 어, 끝까지 고집하면서 어, 예상하고 갔는데, 예, 당번은 삼공삼 패턴으로서 삼공삼, 음, 많은 차이가 있죠. 삼공삼, 삼이일 예상을 했는데, 예, 나온 거는 삼공삼이었다. 어, 이 갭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 이 예상의 갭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 어, 그걸 방법을 잘 찾아, 찾아, 찾아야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지나간 확률 가지고 지나간 패턴 안에서 어, 지나간 패턴처럼 비슷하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에, 그렇게 생각을 일단은 해야 되겠죠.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해야 하는데, 에, 그렇게 확, 로또가 확률대로 나오지를 않는다. 확률대로 나오지 않고 로또 마음대로 나온다. 어, 그렇게 늘, 늘, 어, 생각지 못한 숫자가 나온다. 어, 그렇게 숫자가 이제 당첨번호가 발표되면, 어, 늘 허탈함이 있는데, 어, 그러한 허탈함을 줄이고, 어, 예측의 갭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아니라면은 활용을 하자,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아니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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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지난 회차에 예를 들어서 지난 회차에는 하나 나오는 게임을 예측을 했는데 낙첨 십 이상에서는 하나가 나오더라. 낙첨 십 이상에서 안 나왔을 경우에는 그 다음에는 하나가 나오고 패턴은 삼, 이, 일이 나오더라. 낙첨 십 이상의 장기 미출수가 안 나온 다음에는 그 다음 회차에서는 낙첨 십에서 하나가 나오고 낙첨 패턴은 삼, 이, 일이 나오더라. 이게 가끔 나오는 패턴인데 육공공, 음, 낙첨 십 이상의 장기 미출수가 안 나왔을 때 그 다음에는 하나가 나오더라. 그리고 삼, 이, 일 패턴이 나오더라. 이렇게 지나간 패턴 가지고 오일공 낙첨 십 이상의 개수가 안 나온 다음에는 삼, 이, 일이 나오더라. 지난 회차에도 삼, 이, 일 가지고 갔는데 오일공이 나와가지고 완전히 엉뚱했었습니다. 이제는, 하지만 이제는 이번 회차에는 이제 하나 나오겠지. 이번 회차에는 하나 나오면서 삼, 이, 일 이 패턴이 확률적으로 잘 나왔던 패턴이기 때문에 삼, 이, 일은 기본적으로 한 게임 가지고 가야 될 패턴이다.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서 삼, 이, 일 끝까지 밀고 한 조합을 했어요. 어, 그런데 결과는 삼공삼, 굉장히 거리가 멀었죠. 삼이일과 삼공삼은 완전히 다른 게임이잖아요.
삼, 이, 일 예측을 했는데 삼, 공, 삼이 나왔다. 그래서 야, 앞으로는 이러한 갭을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어, 갭을, 갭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문득 떠오르는 생각이 있긴 있는데요. 문득 떠오르는 생각이 스쳐 지나가는 생각으로 그치지 않고, 음, 뭔가, 어, 앞으로 분석 방법에 도움이 돼야 되는데, 예, 생각을 해놓고도 금방 잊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서, 예, 하지만 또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째는 아니라면, 어, 아니라면을 좀 활용을 해야 되겠다. 어, 당첨 번호가 발표되고 나면 항상 아니라면, 왜 아니라면을 못했지? 아니라면을 왜 못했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지난 회차의 경우에도 삼, 이, 일, 삼, 이, 일 이렇게 여러 번 나왔던 흐름이 있어서 삼, 이, 일 끝까지 가지고 갔는데, 아니라면 활용을 해서, 어, 적어도 낙첨 십 이상에서 한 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두 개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어, 라고, 하나 나오는 게임이 만약 아니라면 두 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갔으면은 잘하면 한 수라도 더 포함을 시킬 수 있었을지 모르, 모르겠다. 어, 나아가서 세 개까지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어, 라고 생각은, 거기까지는 생각을 참 하기가 힘들어요. 어, 낙점 패턴이 삼, 이, 일로 뚜렷하게 보여진 상황이어서 눈에 확실하게 뚜렷한, 어, 확률적인 근거를 갖고 있다 보니까 삼, 이, 일 아닐까. 어, 거기서, 음, 하나 나오지 않을까 해서 두 개도 참 힘들었는데 세 개까지 나올까 이렇게 생각하기엔 참 너무 어렵다. 생각을 못한다. 어, 그래도 생각을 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음, 아니라면, 아니라면을 반복해야 되지 않나. 하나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두 개, 그게 아니라면 두 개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어, 또 그것도 아니라면 세 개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여기까지 생각을 넓혀야 되는 게 아닌가.
어, 그렇게 어, 저는 꿋꿋하게 지난 회차에 삼, 이, 일 하나만 가지고 끝까지 분석을 하고 끝까지 갔습니다. 어, 끝까지 삼, 이, 일 하나만 가지고 끝까지 갔어요. 어, 그런데 예, 아니라면을 하지 못하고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니라면 어, 하는 거를 어, 다음 회차에는, 이번 회차에는 한번 꼭 해봐야 되겠다, 어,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